리드인 글쓰기. 안녕하세요. 리드인 글쓰기를 알려드릴 서울 강남지사 세곡 푸르지오점 송경순 원장입니다. 특허받은 독서관리 시스템 리드인은 교과 도서지수 검사에 근거하여 학생의 수준에 딱 맞는 책으로 개별 맞춤 독서를 합니다. 독서가 수업의 중심이 되며 독해력과 독서력을 길러주는 수업으로 이루어져 있습니다. 책을 읽고 진단을 받은 후 독후 활동으로 독서 노트를 작성하게 됩니다. 작성 완료한 독서 노트는 학생 개인별, 수준별 맞춤 첨삭이 진행되며 해당 과정을 꾸준히 반복 훈련하여 최종으로 자신만의 글쓰기를 완성할 수 있는 것을 목표로 합니다. 독서는 학습이 아닙니다. 책 읽기는 즐거워야 합니다. 체계적이고 과학적인 리드인 시스템과 함께라면 억지로 떠밀지 않는 책 읽기, 즐거운 책 읽기가 가능합니다. 책 읽기 후 책을 제대로 이해했다면 나만의 창의적 독서 노트 쓰기를 합니다. 으악, 도깨비다 를 읽고 작성한 다양한 독서 노트를 보겠습니다.
주인공에 대해 적어보는 독서노트입니다. 같은 독서노트의 양식이지만 내용은 모두 다양합니다. 짱구와 퉁눈이에 관해 작성해 주었습니다. 퉁눈이의 모습을 귀엽고 재미있게 그려주었습니다. 키다리 장승에 관해 적었지만 친절하다, 용기 있다 다르게 표현을 해주었습니다. 일 학년이 작성한 노트로 글씨가 아직은 삐뚤삐뚤합니다. 꺼덕이의 모습을 아주 실감나게 그려주었습니다. 같은 책이지만 표현한 주인공의 모습은 아주 다양합니다. 멋쟁이에 관해 삼 학년 일 학년이 작성한 노트입니다. 한 줄이라도 나만의 생각을 표현하다 보면 어느 날 쑥쑥 자란 나만의 글쓰기 능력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리드인은 국내 유일의 특허받은 독서 관리 시스템으로 초일부터 고삼까지 학생의 독서 능력을 싹 진단에 딱 맞는 추천 도서를 콕 찍어 추천해줍니다. 책 읽기 힘들어하는 우리 아이, 특허받은 독서 시스템 리드인과 함께라면 책 읽기가 즐거워지고 창의적인 글쓰기가 가능합니다. 감사합니다. 일대일 맞춤 독서, 독서 테라피 리드인입니다.